너 내 동료가 되라. 금융개발 일 파트의 파트장을 맡고 있는 임신혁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 비즈니스 프레임워크인 프로오브젝트 쓰리, 세븐, 이십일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회사에 취직을 했다, 일을 하기 위한 매뉴얼도 존재를 해야 되잖아요. 프로그램 개발을 하기 위한 그런 준비를 저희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치 모듈은 정해진 시간 안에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업무 기능을 뜻합니다. 한 달 동안 사용한 금액을 청구를 하는 카드 청구서 기능이 배치로 처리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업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프로오브젝트 이십일 개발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많이 찾으시고 원하시는 제품이고 또 이제 오픈소스와 새로운 기술들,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다는 점에서도 개발자로서도 굉장히 흥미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프로오브젝트 이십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입사를 하고 나면은 모든 직원분들도 내 동생처럼 티맥스 소프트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겁먹지 마시고 일단 들어와서 부딪히고 소통을 하고 잘 적응을 해서 저의 동료들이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